창세기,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심. 출애굽기, 어떻게 구속받았나? 왜 구속받았나? 레위기, 하나님께 나오는 법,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 민수기, 광야 세상을 불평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헤쳐나가라. 신명기, 다음 세대 율법에 순종하라. 여호수아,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다스림. 사사기, 악순환 범죄 심판의 대사사평한 반복된 사이클. 룻기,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충성했더니 보아스를 만나게 되는 보상. 다윗의 출현. 사무엘상, 사울 하나님께 마음이 닫힘. 사무엘하, 다윗 하나님을 향한 전심. 열왕기상, 솔로몬을 하나님을 향한 반신. 열왕기하, 포로로 끌려가고 멸망함. 역대상, 나는 너희를 잊지 않았으니 다윗처럼 일어나라. 역대하, 솔로몬처럼 영광을 나타내고 남유다의 멸망을 잊지 말아라. 에스라, 성전을 재건하고 개혁함. 느헤미야, 성벽을 재건하고 개혁함. 에스더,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한 남은 백성들을 보호하심. 욥기, 고난 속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시편, 고난 가운데 찬송함으로 기뻐 즐거워하며 이기라. 잠언, 하나님과 대인과 대물에 대한 관계의 지혜서. 전도서, 세상 철학은 헛되고 헛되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영원함. 아가, 하나님을 향해 완전한 위탁과 충성의 관계. 이사야, 고통과 기쁨 율법과 복음. 예레미야, 오지병처럼 깨어지고 흩어짐. 예레미야애가, 눈물 슬픔. 에스겔, 결박. 다니엘, 궁금을 열어 보여주심. 호세아, 빗나간 사랑 고멜과 호세아 vs 북이스라엘과 하나님. 요엘, 메뚜기 바벨론을 통해 남유다를 경고하시고 심판하심. 아모스, 이스라엘의 기울어짐 상태. 오바댜, 에돔을 향한 심판, 어려운 형제를 돌보지 않고 괴롭게 함. 요나, 선지자의 직무 유기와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 마음. 미가, 심판과 용서 믿는다고 하면서 종교화되고 불의한 자들 회복 간구. 나훔, 홍수로 쓸어버린다. 요나 회개 선포, 백 년이 지난 니느웨를 향한 경고. 하박국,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스바냐, 형식적 신앙생활, 우상숭배, 불의에 대한 심판관 남은 자의 구원. 학개, 성전 건축이 멈춰버린 상태에서 다시 성전 재건 권고. 스가랴, 메시아 왕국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 말라기, 심각한 영적인 상태. 마태복음, 왕이신 예수님. 사자복음, 마가복음, 종이신 예수님. 황소복음, 누가복음, 인간이신 예수님. 빈자복음, 요한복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독수리복음, 사도행전, 복음 전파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 로마서, 의복음, 고린도전서, 교회를 책망한 고린도후서, 바울의 사도직 변론. 갈라디아서, 율법이 아닌 복음으로 자유. 에베소서, 교회란 불러주심을 나타내라. 빌립보서, 오, 이 기쁨. 골로새서, 참신이시며 인간이신 예수님. 데살로니가전서, 재림과 종말에 대한 바른 이해와 징조. 데살로니가후서, 재림을 일상의 삶에서 최선을 다해 일하면서 기다려라. 디모데전서, 목회지침, 디모데후서, 복음으로 고난받고 복음에 거하고 복음을 가르치라. 디도서, 선한 삶으로 영향력을 나타내라. 빌레몬서, I love you. 히브리서, 믿음의 진보. 야고보서, 믿음을 보이라. 베드로전서, 핍박으로 흩어진 자의 고난을 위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라. 베드로후서, 고난 속에 있지만 주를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라. 요한일서, 성도의 교제. 요한이서, 이단들에게 문을 닫으라. 요한삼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섬기고 반기라. 유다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요한계시록. 끝. 인류 구원을 완성.